벤투호가 십육 강 진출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잡아야 할 가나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강호 우루과이와 대등한 경기 끝에 무승부를 기록한 한국은 좋은 흐름을 이어 가나를 잡고 조별리그 통과를 위한 유리한 고지를 점한다는 구상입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이십팔 일 오후 열 시 카타르 알라이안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H조 이 차전에서 가나와 맞대결을 벌입니다. 한국은 가나와 통산 여섯 차례 만나 삼 승 삼 패로 호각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일 차전에서 한국은 우루과이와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었고 가나는 포르투갈에 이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분위기를 이어야 하는 대한민국도 벼랑 끝을 피하기 위한 가나도 서로를 꺾기 위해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전을 앞두고 각 팀들을 구할 에이스들의 출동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한국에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의 손흥민이, 가나에서는 이피엘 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공격수 안드레 아예우가 버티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달 초 마르세유와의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경기 중 상대와 부딪혀 안와골절 부상을 당했음에도 투혼을 발휘, 검정 마스크를 착용한 채 이번 대회를 뛰고 있습니다. 최소 삼 주 이상 휴식이 필요하다는 진단도 있었으나 손흥민은 주장이라는 강한 책임감을 앞세워 그라운드를 누비고 있습니다. 우루과이전의 왼쪽 날개 공격수로 나온 손흥민은 아무래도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니었고 마스크도 다소 불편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상대와의 경합을 두려워하지 않는 투혼을 불사르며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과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모두 골맛을 봤던 손흥민은 이번 대회에서도 득점을 올린다면 박지성, 안정환을 제치고 한국 선수 월드컵 통산 최다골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손흥민은 A매치 통산 백오 경기에 나가 서른다섯 골을 기록 중입니다. 한편 대한민국의 두 번째 상대인 가나의 감독이 십삼 년 전 인연을 거슬러 캡틴 손흥민과 특별한 인연을 전해 화제입니다. 오토 아도 가나 감독은 이십칠 일 가나 매체 가나사커넷과의 인터뷰에서 내 오랜 친구 소니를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열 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H조 이 차전에서 한국과 만나는 가나의 아도 감독은 이천팔 년 독일 분데스리가 함부르크에서 현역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팀 내 리저브팀인 함부르크 유십구에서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의 눈에 들어온 선수가 바로 열일곱 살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같은 해 대한축구협회 우수선수 해외 유학 프로그램 육 기로 선발돼 함부르크와 계약한 후 유십칠를 거쳐 유십구 팀에 올라온 전도유망한 선수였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함부르크 일 군과 레버쿠젠을 거쳐 현재의 토트넘에서 역대 한국 선수 유럽 무대 최다골은 물론 올해의 아시아 선수사회 수상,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이천이십이 년 발롱도르 십일 위 등 명실상부 세계적인 선수 반열에 올라온 선수가 됐습니다. 손흥민의 어린 시절에 그를 지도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가나의 아도 감독이 십삼 년 후 슈퍼스타가 된 손흥민과 대결하는 상대팀 감독으로 다시 만나게 된 셈입니다. 아도 감독은 손흥민과 함부르크 유십구에서 인연을 맺었다. 그때 나는 그의 코치였다. 월드컵에서 다시 만나게 돼 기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이십팔 일 오후 열 시 카타르 알라얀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가나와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대결을 벌입니다. 옛 스승과 재회한 손흥민과 그를 막아야 하는 아도 감독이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에서 어떤 승부를 벌이고 감동적인 장면을 만들어낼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